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임대 삼 법 중에 갱신청구권, 상한제 이 두 가지가 시행된 지도 이제 한 달하고 보름 정도가 지났습니다. 자, 요즘 최근 보면 기사에도 여기에 관련된 분쟁이 굉장히 많이 다뤄지고 있는데, 실제로 관련 영상을 제가 두 개 정도 띄웠었죠. 갱신청구권 관련해서 어, 이게 매매에 관련돼서 실거주 목적의 매수인이라 해도 갱신청구권이 우선할 수 있다. 여기에 관련돼서 두 개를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댓글에는 이건 말도 안 된다, 놀부 네가 잘못 알고 있다, 이러한 댓글들이 상당히 많이 달렸는데, 결국 어, 많은 분들이 이건 잘못됐다고 했던 그 부분이 현실이 됐습니다. 예, 기사에 보면 십일 일 날, 바로 얼마 전이죠. 십일 일 날 어, 국토부 장관 김현미 장관이 직접 얘기했죠. 그냥 사 년짜리 임대라고 생각해라. 사 년 임대 낀, 어, 물건을 샀다 생각해라. 이게 이제 문화가 될 것이다. 거래 문화가 될 것이다 라고 직접 이야기를 했으니까 어, 이제 더 이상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겠죠. 따라서 결국에는 실거주 목적의 매수인이라 할지라도 어, 갱신청구권이 우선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집을 매수할 때, 임대가 껴진 상태에 있는 물건을 매수할 때는 각별하게 신경을 많이 쓰고 확실한 증빙 자료나 어, 증거 자료들을 만들어 놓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거 말고도 등록임대사업자 관련된 문제도 있고요. 오늘 컨텐츠는 임대 삼 법 중 두 가지 관련된 이 분쟁 증가, 그리고 또한 등록임대사업자 관련된 문제점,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결국 이 제도가 임차인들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임차인들을 넘어서 온 국민을 괴롭히는, 머리를 돌게 하는 그러한 결과가 계속적으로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도 기사가 났습니다. 임대 입법 중 갱신청구권 이 플러스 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근데 임차인들이 꼼수를 쓰면서 사 플러스 이가 될 수 있다. 사 플러스 이가 될 수 있다. 이러한 기사가 떴거든요. 실제로 나이가 많으신 뭐 육십 대, 칠십 대 이상 되신 임대인들은 이거를 몰랐다간 자칫 육 년 동안 묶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 먼저 이런 기사가 오늘 떴습니다. 세입자가 먼저 보증금을 일억 올리겠다네요. 알고 보니 꼼수다. 요런 내용입니다. 자, 임대차법 팔월부터 시작이 됐죠. 꼼수 쓰는 세입자들이 어, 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몽고하니 세입자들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시점에 대한 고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쓰는 게 아니다. 조금 있다가 미뤄서 쓰면은 육 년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착안을 한 겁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어, 임차하시는 분들, 세입자분 보면은 어, 비교적 젊으신 분들이 많겠죠. 당연히 임대인들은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겠고, 그래서 이러한 전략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더 민감하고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새 계약을 맺고, 그러니까 계약갱신 요구권을 쓰는 게 아니라 새로운 계약을 맺는 거죠. 그렇게 되고 갱신 요구권을 좀 이 년 뒤로 미루게 되면, 그러면은 토탈에서 최대 육 년까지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반면에 이제 집주인 입장, 임대인들 입장에서는 세금이 계속적으로 뛰고 있는 상황인데, 어, 팔려고 해도, 팔려고 싶어도 팔 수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갱신 요구권을 쓰는 물건에 대해서는 더 시중에 있는 시세보다 낮게 내놔야 되는 게 관행이죠. 근데 이렇게 육 년 동안 묶일 수도 있, 있으니까 이 소유권 행사에 굉장한 침해를 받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내용의 기사입니다. 자, 보면은 이제 가락동에 있는 아파트인데 전세를 준 사람이 최근 세입자로부터 먼저 연락이 왔다. 제안을 해줬습니다. 실제로 이제 십이월 계약 만기를 앞두고 보증금을 일억가량, 그러니까 오 퍼센트가 넘는 금액을 올려주겠다고 한 겁니다. 이제 상한제가 이미 들어갔지만 그 이상의, 어, 보증금 인상을 해주겠다 하니까는 자칫 들었을 때는 굉장히 다, 달콤할 수 있죠. 어? 어, 이거를 일억이나 올려주면 내가 원래는 한 오천 정도밖에 못 올리는데 이 정도까지, 어, 올려줘. 원래는 이제 오억이라고 하니까 이천오백만 원이네요. 이천오백만 원인데 일억을 올려주니까 칠천오백을 더 올려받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주변의 시세는 원래대로 따지면 이제 칠억. 근데 세입자가 제안한 건 육억. 근데 지금 임대 입법이 들어갔으니까 아주 짧게 생각하면은 이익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원래는 오억 이천오백만 원인데 육억으로 어, 제안을 해주니까 고맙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세입자는 다르게 생각을 하고 있는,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경우에는 갱신 청구권을 이번 계약이 아닌 다음 계약에 사용하려고 하는 듯 했다. 이러한 경우 전세를 육 년까지 내줘야 되기 때문에 거절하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틈새죠. 어떻게 보면 임대차 삼 법이 시행된 이후 서울 부동산 시장에는 되려, 어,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먼저 보증금 인상을 요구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이거는 뭐 사실 확인은 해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이게 가능한 얘기니까, 어, 걸러 들으면 되겠죠. 어, 이러한 방법이 있구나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를 한번 미뤄가지고 새 계약을 맺어서 그 다음에 갱신 요구권을 쓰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먼저 오 퍼센트가 넘는 금액으로 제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내용으로 기사가 이렇게 떴어요. 그래서 오늘 아, 이거 진짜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구나. 이게 임차인 보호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전 국민을 싸우게 만드는 건지 헷갈리기도 해서 여러모로 상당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규제의 후폭풍과 아쉬운 후속 조치, 이게 핵심인데, 제도를 먼저 내놓을 때는 여러 차례 이 시뮬레이션도 해보고 관계 부처가 합의를 거쳐서 내놓아야지 그나마 작동을 할 텐데, 지금은 너무 빨리 내놓은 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문제 틈새가 계속적으로 발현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보면 임대 입법이 진행된 지 이제 한 달 보름 동안인데, 임대 입법이 나오려고 해도 최소한 일 년 정도의 준비 기간을 거쳐야 됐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문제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먼저 임대인하고 임차인 간의 분쟁이 뭐 세 배 이상 증가했다, 이런 기사도 봤었고, 오늘 다뤘던 이 기사 보면은 꼼수가 또 등장을 했죠. 그리고 임대인들도 이런 꼼수나 뭐 틈새, 전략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런 모든 부분들이 사실 제도를 내놓기 전에 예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꼼수들이었거든요. 틈새였거든요. 그러니까 제도화 전에 준비 부족에 의한 문제 발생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어, 특히 어, 매매 같은 경우에 예, 소유권, 이 소유권이 절대권입니다. 이 물권 중에서 절대권이거든요. 근데 지금 임차인 보호를 어, 한답시고 이제 갱신청구권이 나오게 됐는데, 이게 소유권, 절대권인 소유권을 우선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면서 확실히 이건 재산권 침해 논란을 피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법적으로 봤을 때 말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게 나중에 개선이 되면 실거주 매수인과의 거래는 정당한 사유로 봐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듭니다. 근데 이게 보완되기 이전에는 계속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죠. 세상에는 빠릿빠릿하게 지금 부동산의 이슈를 습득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고 뒤로 낙오되는 경우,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고 좀 봅니다. 따라서 실거주 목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어 그냥 이 임대인 나가면 내가 거주하니까는 한 삼 개월 뒤에 입주를 하니까 어, 지금 계약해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 대한 뭐 유튜브나 뉴스 기사 전혀 모르시는 분들 문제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누가 책임을 지냐 이 말이죠. 결국에는 실거주 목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이 과정에서 본인이 세입자로 있을 경우에 보증금까지 빼가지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 길바닥에 앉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길바닥에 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사를 갈 수가 없는 거죠. 뭐 월세로 당장 어디 가거나 뭐 호텔 며칠 묵거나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가장 논란의 중심은 실거주 목적의 매수인이 임차인의 갱신 청구를 거절할 수 있는가? 이게 가장 논란의 중심이었거든요. 근데 확실해졌죠. 이제는 갱신 요구권 기간에 이 매수인에게 실거주 목적의 매수인이라 할지라도 소유권이 아직 넘어오지 않았다면 거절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갱신 요구권이 우선하게 되는 겁니다. 소유권을 우선하게 되는 겁니다. 자, 갱신 요구권이 지났다면 소유권이 넘어오지 않아도 실거주가 가능합니다. 이게 뭐 일 개월 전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전까지 그 해당의 청구권을 쓸 수 있는 기간을 제외하고는 소유권이 넘어오든 오지 않았든 간에 상관없이 실거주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갱신 요구권을 썼는지 안 썼는지 이거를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구권 기간인지 아닌지도 확인하시고 계약을 해야 되는 거고요. 문제는 이것을 확인하는 것이 쉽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래할 때 이 복잡한 확인 절차를 이 매수인, 실거주 목적이라 하더라도 이 매수인이 다 떠나야 되는 거고, 이 과정에서 뭐 중개사에게 의지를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면 중개사가 나중에 뭐 사고가 났을 때 이 책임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뭐 문제까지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키는 것이 바로 이 갱신청구권의 유권 해석이다. 자, 그래서 이거를 피하고자 하는 이 편법이 벌써 난무하고 있습니다. 분쟁도 늘어나고 있고. 자, 여기서 나온 게 일일 전입법이에요. 이게 글 그대로 해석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일 전입법이라는 게 생겼어요. 꼼수죠. 자, 기존의 임대인이 실거주 목적으로 계약 갱신을 거부한 다음에 전입신고를 하루만 딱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삼자한테 매매. 미리 이게 매수할 사람하고 짜고 칠 수도 있는 거죠. 미리 어, 내가 일일 전입법을 쓸 테니까 어, 계약금만 넣어놓고 기다리고 있어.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문제가 뭐냐면 이 갱신 청구권에 관련해서 어, 새로운 제삼자에게 임대를 놨을 때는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데, 이게 매매를 했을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에 대한 그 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꼼수가 생긴 거겠죠. 자, 그리고 아까 전에 기사에서도 봤지만 임차인의 경우에는 갱신청구권을 바로 쓰지 않고 보증금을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현재 시세보다 낮게 일부러 올려서 임대인한테 유리한 것처럼 얘기를 해놓고 제안을 해놓고 재계약을 하는 겁니다. 재계약을 맺은 다음에 이 년 뒤에 갱신청구권을 쓰는 것이 또 가능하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이 편법이 지금 계속적으로 등장하고 있고 또 어떤 편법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예. 자, 그리고 이제 거래 관행이 될 수 있는 이 풍경인데, 이제 하나의 문화가 될 건데, 임대인이 이제 거래를 할 때는 아무래도 임차인이 껴져 있지 않은 상태의 물건, 깨끗한 물건이 제값을 받기 때문에 이게 금액이 왔다 갔다 크잖아요. 우수한 입지의 단지일수록 뭐 이억 삼억이 차이가 나버리니까 오히려 임차인한테 딜을 거는 거예요. 갱신청구권 쓰지 마라. 그 갱신청구권에 대한 권리금을 주는 거지. 예. 그래서 어 뭐 천만 원 줄게, 이천만 원 줄게, 오천만 원 줄게, 갱신청구권 쓰지 마라. 이렇게 해서 명도비죠. 이게 사실 건물을 새로 짓거나 할 때 쓰는 용어인데, 어, 임차인들을 내보내는 걸 이제 명도라고 하는데, 명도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관행이 되면서 하나의 갱신청구권 권리금 문화가 아, 이제는 생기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예. 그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이제 필요비로 여기는 거죠. 그래서 임차인에게 어, 오천만 원 정도 쥐어주면은 어, 깨끗한 상태로 매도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제값을 받고 팔 수 있으니까. 누구라도 이 방법을 쓰겠죠. 하나의 문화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발생되는 비용들은 어, 시장 자유, 그러니까 거래에 대한 자유가 침해가 되면서 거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겁니다. 예. 결국에는 이 완전치 않은 제도 때문에 국민들만 피해를 보는 겁니다. 다 뭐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국민들이지 않습니까? 자, 신규 등록 임대사업자 보증보험 가입 의무화가 됐죠. 예, 유예기간도 줬고, 기존의 등록 임대사업자는 일 년의 유예기간 줬고, 이미 신규로 등록하는 사람들은 팔월부터 의무 가입을 하셔야죠. 근데 제가 주변에 이제 등록을 하시려는, 신규 등록하셔야 되는 물건도 이제 새로 매수를 하면서 하시는 분들에게 들어보니까 지금 보증보험 가입이 의무화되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가입하러 갔더니 어떻게 가입하는지 물어봤더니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가이드라인 자체가 굉장히 미비한 거예요. 가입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지침사항이 없어서. 예, 일단은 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등록임대사업자의 신용도나 여기에 따라서 보험 가입, 예, 보증료가 다르죠. 근데 여기에 대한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다 보니까 뭐 감정평가도 받아야 되고 하는데 하나도 안 돼 있다 보니까 스톱, 대기 상태라는 거예요. 가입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고, 또 서울보증보험 가입도 어, 본인 소관이 아니라고 하고, 네, 뭐 직접 찾아가 보셨다고 해요. 그런데도 지금 가이드라인이 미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냥 규제에 바빠서 너무 성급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지울 수가 없습니다. 완전치 않은 상태에서 그냥 바로 규제만 펼친 거죠. 예, 완전치 않은 제도, 말 그대로. 임대 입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계약갱신 청구권 자체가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국민끼리 서로 불신하고 임대인, 임차인 서로 믿지 않고 싸우게 만드는 분쟁만 늘어나는 그런 요소로 작용되니까 씁쓸한 부분이 어, 굉장히 큽니다. 자, 결국에는 임차인들 입장에서 봐도 싸게 뭐 이 년을 더 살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모토인데, 임대 금액 이 년 동안만 쌀 뿐이지 그 이후에는 결국 폭등해서 그게 그겁니다, 지금. 예, 그래서 이게 누굴 위한 제도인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 상한제 나왔다고 해서 임차인분들도 그냥 좋아만 하실 게 아니라 이제 사 년 남았습니다. 사 년 안에 돈 빨리 모으셔서 이 적당한 거, 뭐 비싸고 뭐 강남에 있고 용산에 있고 이런 것들만 생각하시면서 계속 뒤로 미루지 마시고, 적당한 뭐 서울 외곽도 괜찮고 수도권도 괜찮고, 내 집 마련, 내가 살 집 하나, 십 년 이상 살 집 하나는 사시는 게 맞습니다. 떨어지건 오르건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일단은 내 집은 하나 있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좀 조언으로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임대입법 요 난리에 해당하는 사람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임대인도 아니고 임차인도 아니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냥 당장 이 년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이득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 사 년 안에, 사 년 안에 어떻게 해서든 열심히 모으셔서 내 집 마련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시는 것이 가장 위너, 승자다. 아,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또 멤버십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많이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에 저의 신간 놀부의 부동산 디엔에이가 베스트셀러에 뽑혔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